안녕하세요, 은뉸뉴 여러, 은뉸뉴 여러분. <laughs> 오늘 오랜만이에요. 오늘은 제가 액괴를 만들 거, 아니 액괴를 만져보도록 할 거예요. 오랜만에 실시간 켜네요. 잠깐만요. 네, 그러면 시작해보도록 하죠. 안가가씨. 자, 먼저 이 액괴를 열어볼게요. 오늘은 액괴를 열면서, 오, 이거 이따가 마실게요. 액괴를 만지면서 소통을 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해, 할 거예요. 어, 그러면 시, 얘는 좀 하얗, 엄청 좀 더럽나요? 저는 이 액괴는 좋아요. 이거 우리 언니가 만들어줬거든요. 아, 제가 만들었는데 수술은 언니가 해줬어요. 너무 좋-, 근데 이게 안 좋은 점이 있어요. 어, 통에서 안 떨어져요. 이게 안, 이게 단점이죠. 그리고 액괴를 다 소모할 수. 근데 이거 제가 만든 거는요, 야광이 돼요. 정말 좋죠? 정말 좋죠? 네. 음, 아무도 안 들어오시네요. 이거는 별로, 별로 좋지 않은 것 같아요. 음, 이거 빼고 올게요. 아, 시간이 너무 소모되니까. 자, 해서 만져보도록 할게요. 이것만큼이라도. 이거 제가 액괴 영상 찍을 때 음, 분노의 꽉까기, 분노의 뽁뽁이. 음, 네, 너무 좋아요. 음, 음. 자, 다음 액괴 한번 먼저 볼까요? 이거는 좀 길게 안 보여드릴 거예요. 이따가 다시 나올게요. 자, 이거는 제가 어제 천사점토로 만든 건데요. 너무 좋아요. 여기 이 액괴가 너무 좋아요. 이, 어, 이 액괴가 너무 좋아요. 이야, 이 액괴 너무 좋아요. 흐르게 한번 볼까요? 오, 대박이에요. 이거 막 우유 같아요. 근데 이건 저한테 손에 좀 묻죠. 그게 단점이에요. 근데 진짜 좋은 점 엄청 많아요. 오, 꺼내봤어요, 본격적으로. 근데 이거는 좀 아직, 아직 좀 그래요. 음, 아무것도 안 들어오신, 아무도 안 들어오시네. 하, 아무도 안, 저는 인기가 없어서, 저는 인기가 없어서 아무도 안 들어와요. 은뉸뉴 실시간. 오랜만에 실시간 하는 건데 아무도 안 들어와 주시다니. 아, 이거는 들러붙는 귀신이에요. 이렇게 살짝, 살짝 보는데 이렇게 묻는다는 말씀. 적응되면 괜찮아요. 저 이게 최대한 적응된 거거든요. 소리 한번 볼까요? 네, 이거 너무 애기가 너무 예쁘고 예뻐요. 느낌도 좋고 합격입니다. 아, 다른 액괴도 보여드릴까요? 이거 좀 깍깍이를 하면, 깍깍이를 하면 좀 손에 안 묻거든요. 조금 손에 안 묻어요. 으아! 어, 손을 닦아야 돼. 아, 아, 진짜 죄송합니다, 여러분. 제가 제, 액괴 초보라서요. 진짜 이거 제가 액괴 초보예요. 진짜 집어넣는다고 <laughs> 했는데. 그리고 저 은뉸뉴, 은뉸뉴 영상에, 은뉸뉴 영상에, 은뉸뉴 영상에 악플을 달아주시지 않으면 좋겠습니다. 악플이 너무 많아요, 너무. 욕하지 마세요, 악플 달아도. 그냥 충고를 해주세요. 충고를 해주세요. 알겠죠?
자, 손 닦는 액괴로 하면, 손 닦는 액괴. 아까 전에 이 대형 액괴가 손 닦는 액괴예요. 아, 됐습니다. 어, 너무 좋아요. 어, 근데 손 닦는 액괴가 묻을 수도 있어요. 자, 그러면 다음 액괴 영상으로 가보시죠. 다음 액괴는 짠! 이거는 어... 어떻게 읽어야 돼? 이정인의 방앗간 무지개떡 슬라임입니다. 어, 제가 좀 섞었는데 이것도 예뻐요. 오! 오! 정말 좋아요. 아, 예뻐봐요. 예쁘지 않아요? 이거 원래 단무 노란색이랑 노란색이랑 파랑색이랑 노란색이랑 이렇게 길자로 이렇게 구-, 두껍게 있었는데 누가 부셨어요. 우리 언니가. 아, 고정이 안 돼요. 자, 다음 액괴는 아, 또 있네요. 자, 이거는 다들 아실 것 같은데요? 근데 이거는 이건 보여드리지 않겠습니다. 이거는 야광 액괴. 이게 눕혀져 있어가지고 잠깐만요. 음, 가래떡처럼 나왔어요. 가래떡처럼 이렇게 나왔는데 제가 이거는요, 이거는요, 밤에 켜시면 무드등이 됩니다. 음, 이거 잘 보시면 펄이 있어요. 아, 펄은 아니고 야광. 너무 좋은 애, 방귀 낀 거 아니에요. 재밌으라고. 아, 시청자분들이 있으면 어떤 액괴를 만져볼까요? 라고 물어볼 텐데요. 바깥 소리 양해 부탁드려요. 바깥 소리 양해 부탁드립니다. 다시 낼게요. 방금은 우리 청소기 소리예요. 미안해요. 아, 근데 말도 안 돼. 팔 분 오십일 초인데 팔 분 오십일 초인데 아무도 안 되었어요. 진짜 너무하다. 진짜. 저를 많이 알아주시는 분이 있으면 좋겠어요. 저희 친구들도 거의 아는데. 아, 잠깐만. 이것 좀 만질게요. 무슨 액계인지 맞춰보세요. 아, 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. 정답이 보였네요. 아, 그러니까 아쉽다. 아, 여러분 진짜. 그러면 여기서 한번 이걸 랩한 거 확대샷 한번 보고 이제 저희 은뉸뉴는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확대샷이래요. 확대샷이에요. 하나, 둘, 셋. 자, 지금까지 은뉸뉴였습니다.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. 꾹 눌러주세요. 아, 하지마. 지금 공지 채팅 기록이 없는데, 그러면 안녕.